사월 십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 주간이 시작이 되었는데 우리도 새로운 찬송 이백육 장, 오늘은 일, 이, 삼, 사 절을 다 부르겠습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좋은 찬송이죠. 우리 고린도후서 팔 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가난한 그리스도처럼 오늘 묵상의 주제입니다. 어, 여러분 보고 계시는 배경 사진은 어, 에라스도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어, 기록되어 있는 이 포장도로인데요. 고린도에 있는 사비로 이 도로를 포장했다 하는 그런 일종의 사인을 남긴 그런 글자입니다. 어, 바울의 후원자 중에 한 명이 에라스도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서 어, 그 이 사진을 넣었는데요. 꼭 그 에라스로, 에라스도가 같은 에라스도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죠. 자, 이 후원에 대한 주제 또는 연보, 헌금에 대한 교훈이 이 팔 장과 구 장에 걸쳐서 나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으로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분의 가난하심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디아코니, 어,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돕는다, 베푼다 하는 그 디아코니아의 정신을 요약한 구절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를 권하기 위해서 디도를 고린도로 보냈습니다. 고린도의 교인들이 그리스도 예수처럼 가난한 마음으로 풍성한 자유에 이르는 이 디아코니아의 은혜에 참여하게 되기를 희망하면서 그리했다고 합니다. 환난 중에 있는 교회와 형제들을 그리스도의 사랑과 뜻으로 돕는 것, 이 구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었잖아요. 곧 디아코니아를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을까? 이 팔 장 전체가 이걸 설명하는 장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도 좋을 것 같고요. 이걸 넓은 의미로 선교적이고 또는, 어, 주의 사랑을 실천하는 신앙생활이다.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로 사는 특전으로 이 디아코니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여러 교회에게 베푸신 은혜를 고린도 교회에게 알리고 싶다 하는 얘기하고요. 이 절에서 그 교회 성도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달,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다 하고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니까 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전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오히려 간청했다 그러죠. 이 특전은 표준 새번역이 번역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성도들을 구제하는 일, 이 디아코니아를 에 참여하는 걸 특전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은혜로 여긴, 여긴 것이지요. 십삼 세기의 독일 신비주의 신학자 마이스터 에카르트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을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더 바라지 않고 더 알려고 하지 않으며 아무것도 더 가지려고 하지 않는다. 욕망으로부터의 자유, 지식으로부터의 자유, 소유로부터의 자유를 아는 사람이다. 자, 이런 자유가 있어야 내 것을 계산하지 않고 내일을 계산하지 않고 은혜 받은 오늘을 기억하면서 어, 함께 살, 더불어 함께 살 내일을 위해 베풀고 나누며 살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걸 특전으로 여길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주님은 이렇게 마음이 가난한 사람을 축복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을 기억하시죠? 하나님의 나라가 저들의 것이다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디아코니아는 하나님께 자원하여 헌신하는 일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오 절을 보니까 그들은 이 마게도냐 교회들이죠. 기대 이상으로 먼저 자기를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연보를 했다 합니다. 삼 절로 돌아가서 보면 마게도냐 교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했을 뿐 아니라 오히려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했다고도 하죠. 십 절로 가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도, 고린도 교회를 말하는 거죠. 지난해부터 자원해서 시작한 그 일을 끝마치는 게 헌신에 유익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 해, 해요. 그리고 십이 절 보니까 기쁜 마음으로 형편대로 하면 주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겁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까지 바치라 하지는 않습니다. 하죠. 하나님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듯 나누고 베푸는 것. 그게 디아코니아입니다. 그러니 자원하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 디아코니아는 제자도입니다. 곧 예수 사랑의 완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육 절 보니까 디도와 함께 시작한 이 은혜 일을 완수하자 하고 권하면서요. 칠 절 보면 여러분은 모든 일에서 곧 믿음, 말솜씨, 지식, 열성, 우리와 여러분 사이의 사랑에서 뛰어나지 않습니까? 예수의 사랑을 나누는데도 그리하기를 바랍니다 하고 칭찬하며 권면하죠. 그리고 팔 절 보면 그건 여러분의 사랑도 진실하다는 걸 입증하는 일이 될 겁니다 했어요. 자, 예수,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 사랑, 그리고 여러분이 따르고자, 따르고자 하는 제자도를 이 디아코니아를 통하여서 완성합시다 하고 권하는 거죠. 십일 절도 보니까 그래서 아무쪼록 자원하여 시작할 때의 그 열성으로 마무리도 합시다 하고 권하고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디도와 또 디도와 동행한 사람들, 또 그들을 파견한 교회들에게 여러분의 사랑에 대해서 그동안 자랑한 것이 참된 것이었음을 확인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권면합니다. 자, 네 번째 디아코니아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이루는 일입니다. 십삼 절 보면 다른 이들을 편케 하려고 여러분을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있는 돈을 뺏어서 이 고난받고 또 기근에 시달리는 예루살렘 교회 같은데 전해주면서 여러분은 괴롭게 하고 그들은 편케 하고 이러려고 헌금하자 연보하자 하는 것이 아니라 보니까 평형을 이루고자 함입니다 하고 말하죠. 우리 개역성경에는 균등케 하기 위해서, 공동번역에는 공평을 이루기 위해서 그랬고요. 표준새번역에서는 평형을 이루고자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이잖아요.
십사 절 보면 지금 여러분의 넉넉한 살림이 그들의 궁핍을 채워주면 그들의 살림이 넉넉할 때는 그들이 여러분의 궁핍을 채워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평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하나님 나라 비전이죠. 출애굽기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많이 거둔 사람도 남지 않고 적게 거둔 사람도 모자라지 않았다 하는 말씀을 이루게 하는 겁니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것이 바로 광야지만, 광야길이지만 이 광야길도 하나님의 나라의 희망으로 통과하는 방법입니다. 자, 디아코니아의 다섯 번째 설명은 조심하는 자세로 해야 할 일이다 하는 겁니다. 이십 절 보니까 우리가 봉사하는 이 많은 헌금을 두고 아무도 우리를 비난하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는 조심합니다. 바울은 말하죠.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주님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좋은 일을 바르게 하려고 합니다. 자, 이 디아코니아는 그래서 물질이, 어, 오고 가는 일이 포함되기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조심하는 자세를, 어, 가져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두루두루 신뢰와 칭찬을 받는 사람, 그러면서도 자원한 사람, 디도 같은 사람을 디아코니아의 사역자로 세웠다고 말합니다. 십육 절은 디도를 설명하는데 사도적 열성을 가진 자고, 십칠 절 보니까 우리의 요청을 받아들였고 스스로도 열심을 냈고 자진해서 고린도에 갔던 사람입니다 하고 소개하죠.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 바울과 고린도 교회 사이에서 소통과 신뢰를 쌓은 위로 사역자였기에 그를 세웠습니다 하고 말합니다. 또 디도와 함께 두 명의 동역자를 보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동역자 A에 대해서는 십팔 절에 나오죠. 복음을 전하는 일로 모든 교회로부터 칭찬을 받은 사람. 그러면서 십구 절 여러 교회가 바울 팀을 도우라고 선택해서 보낸 사람. 아마도 이 바울 선교 팀에서 회개 노릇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짐작을 해볼 수 있죠. 그리고 또 다른 동역자 B에 대해서는 이십이 절에 보니까 모든 일에 열성이 있고 여러분, 특히 고린도 교인들에게 큰 신뢰를 가진 자라고 소개하죠. 자, 이렇게 서로 신뢰할 수 있고 위로할 수 있고 그러면서도 복음의 정신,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에 멀지 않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 디아코니아 사역을 하게 했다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아침가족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큰 교회의 디아코니아 사역자로 세상을 지금 살고 있다. 우리 자신을 그렇게 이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삶이 가난하고 팍팍해도 우리의 가슴이 따뜻하다면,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기쁨으로 자원하고 살고 있다면 여전히 세상 속에서 우리도 웃고 남들도 웃게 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하루가 힘겨운 이들을 이번 주 중에 한 번 더 돌아보고 서로의 말에 한 번 더 귀를 기울여 주십시다. 가벼운 지갑일망정 한 번 더 열어주시고요. 그게 주님의 디아코니아 마음으로 살아가는 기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면서 누리는 기쁨, 이 디아코니아의 기쁨을 오늘의 교회와 성도들이 알게 하시고 그 기쁨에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도 힘들고 우리도 가난하고 우리도 고난 속에 있지만 여전히 이 광야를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웃을 섬기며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